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브 포카포장을 해볼 거예요. 저번 영상이 말이 없어가지고 밋밋했다면 이번에는 말을 한번 해볼게요. 짠! 일단은 원영이 언니 너무 예쁘죠? 음, 이서 언니 맞나? 또 이선희. 저는 요새 아니 원영 언니랑 이서 언니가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원영 언니 하자 체크. 하자 없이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네요. 이제 슬리브를 끼워줄게요. 구독자가 벌써 세 명이 되었습니다. 아주 기쁩니다. 벌써 세 명이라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아, 오 일인가 밖에 안 지났거든요. 근데 벌써 구독자가 세 명이 됐어요. 인덱스. 원영 언니는 빨간색, 이서 언니는 노란색. 여러분 구독을 좀 해주세요. 구독자 많이 생겼으면 완전 좋겠어요. 너무 억지 같긴 하지만. <laughs> 자, 이렇게 두고 신기한 마술의 세계. 짠! 저는 크기가 큰 탑로더에 넣었어요. 이제는 덤 차례. 일단 얘를 모아놓고요.
구매자분은 이서가 최애라고 하시더군요. 어, 슬리브 두 개를, 세 개를 꺼내 넣어주고, 구독자가 더 많아지길 바라면서 목소리로 공개했습니다. <laughs> 짠! 제가 박스에 붙이고 싶었는데 집에 박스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자, 덤은 됐고, 다이소에서 산 너무너무 귀여운 딸기 우유 지퍼백? 아무튼 탄로 아니 포카들과 마스킹 테이프를 넣어줍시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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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넣고 올게요. 제가 얘를 넣고 싶어서 이거를 부셔서라도 넣었습니다. 다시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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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요. 잠깐만요. 됐습니다. 마스킹 테이프 넣어주고요. 으차. 앞에도 부서질 것 같으니까 하나만 넣어줍시다. <laughs> 또 날라가. 다시 끼우고 올게요. 여러분, 그냥 마스킹 테이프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짠! 이렇게 됐는데 핵보기가 없는 관계로 봉지에 담아줍니다. 어, 마스킹 테이프 담을 수 있겠다. 여기다 담으면. 자, 얼굴을, 얼굴을 못 보게 뒤로 넣어줍니다. 잠깐만요. 보다 꽉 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너무 넓으면 못 써요, 못 써. <laughs> 그러니까 작은 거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로. 얘도 한 번에 안 들어가네요.
스티커를 얼굴을 가리도록 할까요? 하겠습니다. <laughs> 얼굴이 가려졌어, 원형이. 여기는 안 들어가는 관계로 여기다 덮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도 같이 넣어야겠어요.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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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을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 톤이 너무 낮으면은 제가 목소리 톤을 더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짠! 간식 너무 조금인가요? 이거를 후, 후, 어, 모르겠네. 후르츠링? 아닌데? 뽀로로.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는 거. 마이멜로디 키링. 짠짠짠. 택배 부분 넣어줍니다. 다음 폼폼. 이거가 이거는 제가 수제로 만든 건데 넣어드릴게요. 으, 아이고. 자, 저는 택배 붙이러 가보겠습니다. 그 전에 스티커를 붙여줘야죠. 자, 저는 이만 택배 붙이러 바이.